<clears throat> 다시 켰음. 들어와봐. 검은색이지? 링크 저기 잠깐만. 자, 여기 있다. 아, 이게 아닌데? 저 유튜브 홈페이지 가면 있어. 내 거. 저거 아니야. 아, 이걸로 줄게. 여기 있다. 요거야, 요거. 아, 이게 검은 줄이 보이니까 어떡하지 이거? 이거 레이아웃을 1280에 720인데 1 1281. 이게 안 돼? 어때? 검은 줄 저거 뭐야? 잠깐만. 지금 어때? 한 칸 한 칸씩 옮겼거든? delay가 좀 있네. 아, 이러면 저기 밑에 가서 없어지네. 아, 이거 확대 못하나? 줄 저거. 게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. 괜찮? 괜찮?
자, 그러면 이거 리스빈 계정으로 해야겠다.